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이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세 시 삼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알아볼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제 영상 노출이 많이 되고요. 조회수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삼성전자 관련된 재료, 차트, 수급 이 세 가지 완벽하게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팔십조 노다지 대박 기회 열렸다. 삼성 하이닉스의 희소식. 자, 오늘 오전 열 시 십사 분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지금 이게 사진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쓰리 십육 단 제품 사진이고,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는 HBM 시장이 올해 삼백팔십억 달러, 약 오십오조 원, 내년에는 오백팔십억 달러, 팔십삼조 원까지 급성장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다. 기존 최대 수요자는 엔비디아에 더해 구글, 아마존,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이 신규 구매자로 등장하면서다. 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어, 구글, 아마존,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이 신규 구매자로 등장하면서인데, 자, 여기서 이제 추가로 브로드컴도 있고 그리고 테슬라도 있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비엠 포 공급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이피모건은 올해 구글과 아마존의 자체칩 에이아이칩이, 어, HBM 성장을 주도할 것이라며 이같이 전망했다. 제이피모건은 빅테크들의 자체 칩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메모리 업계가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구글과 아마존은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저마다 자체 칩을 개발하고 있다. 에이치비엠 투 등 이전 세대 제품을 사용해왔던 빅테크들은 올해부터 칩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해 최신 에이치비엠을 탑재한다. 구글은 올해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을 채택할 계획이다. 제이피모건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 전체 HBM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구매 비중은 칠십일 퍼센트, 구글, 아마존, 메타 등 빅테크의 기-, 비중은 이십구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엔비디아 외 HBM 시장에서 구글과 아마존이 수요의 각각 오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라고 관측됐다. 대중 제재로 중국 판매 허가, 판-, 판매가 막히면서 중국 구매 비중은 지난해 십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된다. 엔비디아와 빅테크가 에이치비엠의 승부처라, 승부처가 될 것이란 얘기다. 제이피모건은 삼성전자가 올해 삼 분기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을 엔비디아 공급하기, 어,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 중장기 HBM 시장 점유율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마이크론이 십 퍼센트 수준이 될 것이라고 예상.
자, 예상은 이렇게 나왔지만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어, 앞질러, 앞질러 갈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은 뭐 최근에 뭐 폭락을 엄청나게 했죠. 자, 역사적으로 이렇게 폭락을 크게 하는 경우가 한 두세 차례밖에 없었는데 이번에도 이번 폭락이 무조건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추가 매수 가능한 자리고 보유하지 않는 분들도 신규 매수 가능한 자리라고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주가 이렇게 상승할 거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주식으로 돈을 벌, 벌기 위해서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삼성이라는 어, 종목을 매수를 하셨을 때는 단타로 접근하셨던 게 아닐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가셔도 돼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끌고 가시면은 자, 길게 보시면은 상승과 조정을 통해서 우상향 할 건데 지금 자리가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현재 자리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천이십팔 년도 이십오만 전자 자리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자, 이런 패턴으로 삼성전자 갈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고요. 삼성전자가 무너지, 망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에서 가만 안 있죠. 이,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 삼성전자가 우리나라를 삼십 년 동안 먹여 살렸잖아요. 앞으로는 이렇게 위기의 삼성전자, 어, 정부가 당연히 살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위기를 극복하고 반드시 위기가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 해 드릴 테니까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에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삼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 해드릴 거고요. 얼마 원의 매수, 얼마 원의 매도, 자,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 대응 전략 자료 이것도 만들어 놨거든요. 자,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최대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 모두 다 부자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기사들 보시면, 어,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 삼성전자 HBM 성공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 어, 구글, 애플, 엠에스, 테슬라, 자, 삼성과 에스케이에 줄을 섰습니다. 에이치비엠포 공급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에이치비엠포를 러브콜하고 있고, 자, 젠슨황 씨이오가 이제 삼성전자 메모리칩 엔비디아 새 게임용 지피유에 쓴다라고 했고, 자, 그리고 십조 원 자사주 매입, 그리고 삼조 원은 삼 개월 내에 소각한다라는 소식이 작년 두 달 전인 십일월 십사일 날에 나왔었죠. 자, 그리고 누가 겨울이래 블랙웰도 안 낸 엔비디아 루빈 빨리 만들 걱정. 자, 그래서 젠슨황이 에이치비엠포를 삼성전자에게 이천이십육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올해죠. 올해 하반기까지, 어, 빨리, 어, 공급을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 아, 테슬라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에 한 곳에 에이치비엠포 주문할 것이라는, 어, 기사가 나왔었죠. 자, 앞으로 나올 만한, 어, 주가가 모든 악재가 주가에 반영이 됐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과 조정, 엄청난 폭락이 나왔는데, 자, 이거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다시 한번 되돌림 V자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좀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단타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먹고 매매하시는 것보다 좀 비중을 베팅하셔가지고 이 종목으로 길게 한 이 년에서 삼 년 끌고 가셔서 최소 두 배 이상 이렇게 수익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일억을 매수하시는 분도 있고 오억을 매수하시는 분도 있고 십억 이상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 음, 지인분들 중에서는 삼성전자 자, 십억 이상 매수하신 분들도 꽤 계십니다. 자, 이분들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되신 분들 계시는데요. 전혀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주식을 한 지가 지금 십오 년이 됐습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에 시작했는데요. 현재 이천십오 년, 이십오 년이죠. 자, 십오 년 동안 주식하면서 제가 뭐 돈도 많이 벌었지만 중요한 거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의 주식으로 손실을 보고, 어, 주식 초보일 때 이제 깡통을 찼을 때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자, 이 심리가 불안해서 수익을 보고 있을 때는 욕심을 자꾸 부리고요. 손실을 보고 있을 때도 본전 심리, 이런 욕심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심리, 자, 수익을 보는데도 더 먹고 싶어서 욕심이 생기고, 손실을 보고 있을 때는 더 큰 손실, 이거 빠르, 손실을 빠르게 만회하기 위해서 또 욕심을 부립니다. 자, 이런 욕심 때문에 제가 주식 초보 시절에 깡통을 여러 번 찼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어느 정도 주식으로 이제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자, 뭐 기법보다 중요한 게 뭘까요? 심법이라고 합니다. 이 심법. 자, 제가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뭐 테마, 테마주, 그리고 주도주, 뭐 이런 종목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잖아요. 뭐 최근 테마 중에서는 뭐 대선 테마, 양자 컴퓨터 테마, 뭐 로봇 테마, 뭐 여러 가지 테마가 있었는데, 자, 대표적으로 뭐 대선 테마주 같은 경우는 오리엔트 전공이라는 종목 열 배 올랐었고, 뭐 양자 중에서는 어 이제 한국첨단 소재가 한 일곱 배 정도 올랐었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로봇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대동이라는 종목 한 두 배 이상 올랐었는데, 자, 보시면은 재료랑 수급 그리고 차트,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유가 뭘까요? 강한 이유는 바로 재료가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재료가 강하면 수직으로 상승이 나옵니다. 수직 상승. 자, 상승 각도가 굉장히 가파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그동안에 십오 년 이상 주식을 하면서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테마, 그 중에서 대장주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한 이 주 만에 삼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었거든요. 최근에 한국첨단소재로. 자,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세력주 여러분들에게 아, 한 달에 한 번, 한두 달에 한 번씩 나오거든요. 이런 종목 드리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은 매일매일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삼성전자로도 큰 수익 보실 거고, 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단타 매매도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삼성전자로 부자 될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백만 원 가지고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는데요.
자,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습니다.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하루에 오 퍼센트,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드립니다. 자, 투자금 백만 원만 가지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백만 원 가지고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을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이 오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꾸준하게 제가 수익을 내드린다면 저에 대한 이제 실력 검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시드가 백만 원이 삼천이백으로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자, 육 개월 차부터 매달 수익금 삼천이백씩 생기면 이때부터는 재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삼천이백만 원을 이제 매달 인출하시고 시드는 어, 삼천이백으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시면 육 개월 차부터 매달 매달 삼천이백만 원씩 수익금 챙겨가실 수 있게 되고 이때부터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블랙야크라는 종목으로 십일 점 삼오 퍼센트, 그리고 고영으로 팔 점 구 퍼센트, 대창솔루션으로 칠 점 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종목 다 수익 내드렸고 합산 수익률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이렇게 합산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어, 텔레그램 방과 그리고 문자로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 문자로도 해드리고 텔레그램 방으로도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똑같이 저도 매매했는데요. 제가 매매한, 어, 매매 마크 내역을 조회를 해볼게요. 일 분 봉으로 조회를 해드릴 거고, 자, 실제 제 계좌고요. 계좌번호 입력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buy and sell이 뜨죠. 자, 매수 매도 타점인데요. 자, 제가, 어, 고영이라는 종목 이제 매수를 했고 매도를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으로 제가, 어, 팔 점 구 퍼센트 깔끔하게 이렇게 수익을 받고요. 자, 그리고 대창솔루션, 대창솔루션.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깔끔하게 매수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야크 오늘 이제, 어, 신규 상장을 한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보시면은, 어, 매매 타점 보시면은 자, buy and sell 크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라서 일 분봉 차트가 여기까지밖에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매수 매도 상한가에 어, 매도가 됐고요. 이 종목으로 깔끔하게 어, 십일 점 삼 퍼센트, 자, 블랙야크 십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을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세 종목 추천드렸고, 저 역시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해서 깔끔하게 수익을 봤습니다. 제가, 어, 이렇게 매일매일 두세 종목씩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을 매일매일 두세 개씩 단타 종목 추천드려서 하루에 오 퍼센트 그리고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책임지고 수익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도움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고, 어, 이 주 정도만 보유하시면 삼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는데요. 자, 이것도 무료로 추천드릴 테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주만 보유하시면 되고요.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자, 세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 종목 추천은 문자로 해드릴 거고요. 당연히 텔레그램 방에도 추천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방의 입장이 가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모든 분들에게 종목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문자로 추천을 드릴 거니까요. 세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한국첨단소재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어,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챙기셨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날에, 어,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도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문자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텔레그램 방 그리고 문자 이렇게 두 가지 채널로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자, 제가 라이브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었고 문자로 텔레그램으로도 추천드렸었는데 추천드렸던 라이브 영상을 잠깐만 한번 볼게요. 자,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현재 시간이 십이월 십팔일 수... 자, 잠깐만 멈춰 보겠습니다. 자, 라이브 영상 어, 날짜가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칠 분에 추천을 드렸던 라이브 영상인데 잠깐만 볼게요. 수요일이고요. 오전 여덟 시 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어, 구글 양자 컴퓨터 칩 윌로우 인류 문명의 새로운 변곡점. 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어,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시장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폭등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대장주 한국첨단 소재가 대장주가 될 수 있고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세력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를 제가 무료로 추천을 드릴 거고 종목 추천 문자로 해드릴 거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거고 최소 삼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종목 추천을 드릴 거고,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고 제가 무조건이라는 표현을 한번 쓸, 쓸게요. 자, 무조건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실제로 따라하신 분께서 수익 인증해 주셨는데요. 자, 한국첨단소재 일월 팔일 날에 매도를 했고 이 한국첨단소재로 무려 사천이백만 원 수익을 실현하셨습니다. 자, 수익률은 삼백삼십사 퍼센트 기록을 하셨는데요. 자, 웬만한 직장인 일 년치 연봉을 이렇게 이 주 만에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자, 이분 말고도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챙기셨는데요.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어, 이번에도 세력주 준비했는데요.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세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은 문자로도 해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